Suetephen Covey. 많은 사람들이 미니멀리즘에 관심을 가지며 삶을 단순하게 만들고자 합니다. 하지만 미니멀한 삶을 처음 시작할 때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있습니다. 이런 실수들은 미니멀리즘을 실패한 시도로 끝나게 만들고 오히려 스트레스와 후회를 남기기도 합니다. 미니멀리즘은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운동이 아니라 사고와 생활 전반을 재구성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에 맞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미니멀리즘을 시작할 때 피해야 할 실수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한 번에 모든 걸 정리하려는 조급함. 처음 미니멀리즘을 접하면 지금 당장 다 정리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하지만 집안 전체를 단 며칠 만에 정리하려는 시도는 체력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큰 부담이 됩니다. 결국 피로와 좌절로 이어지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기 쉽습니다. 미니멀리즘은 단기간의 프로젝트가 아니라 생활 습관의 변화입니다. 따라서 서랍 하나, 책상 위, 수납 공간 속 한 구역 같은 작은 단위에서 시작해 차근차근 확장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남과 비교하며 정답을 찾으려는 태도. 소셜 미디어나 유튜브 속 미니멀리스트들의 집은 종종 잡지 화보처럼 비어있고 지나치게 단순하게 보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해 자신의 공간과 비교하며 좌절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미니멀리즘은 획일적인 목표가 아니라 개인의 생활 방식과 가치관에 맞는 단순함을 찾는 과정입니다. 남과 비교하면 오히려 나의 기준을 놓치게 되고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실패감을 느끼게 됩니다. 중요한 건 나에게 맞는 미니멀리즘입니다. 물건의 개수에 집착하는 것. 옷은 몇 벌, 책은 몇 권, 가전제품은 몇 개로 제한해야 한다는 식의 규칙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도 흔한 실수입니다. 숫자는 단순히 참고용일 뿐 모든 사람에게 같은 기준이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건 물건의 개수가 아니라 그것이 실제로 내 삶에서 쓰이고 의미가 있는가입니다. 숫자에 집착하다 보면 오히려 필요 없는 불편과 강박이 생기고 미니멀리즘이 자유가 아닌 또 다른 구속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감정과 기억을 무시한 무리한 버리기. 미니멀리즘을 시작하면 종종 무조건 버려야 한다는 극단적인 태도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추억이 담긴 물건이나 가족과 관련된 소중한 물건까지 무턱대고 버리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미니멀리즘은 단순히 버리는 일이 아니라 남길 가치와 의미를 구분하는 과정입니다. 감정적으로 중요한 물건은 잠시 보류 박스에 넣어두고 시간을 두고 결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랫동안 지속되는 비움은 주도적인 선택입니다. 단순히 버리기만을 미니멀리즘으로 착각하는 것. 미니멀리즘을 처음 시작하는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줄이는 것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미니멀리즘은 물건뿐 아니라 소비 습관, 시간 관리, 인간관계, 사고방식까지 포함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집안을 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덜어낸 후 무엇을 채우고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성찰이 함께해야만 미니멀리즘이 지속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미니멀리즘은 극단적인 생활 방식이 아니라 삶에서 본질적인 것에 집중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소개한 다섯 가지 실수를 피한다면 미니멀리즘은 일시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일상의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속도나 완벽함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방식으로 조금씩 단순하고 가벼운 삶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작은 공간 하나를 정리하는 것에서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그것이 곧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미니멀한 삶의 첫걸음이 되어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